저희가 수업에서 회사를 하나 정해가지고 그 분석하고 어떻게 마케팅 캠페인을 해야 할지 이게 그룹 과제를 하는 과제가 있는데 그거 조사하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. 카페에서 같이 만나서 과제하기로 했어요. 좀 재밌을 것 같아. 과제하기 날이 너무 좋네.
Yeah, because my two things that I wanted out of that were
전 사실 시금치 생으로 먹을 수 있는지 몰랐어요. 되게 맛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괜찮더라고요. 특히 샌드위치 들어가면. <laughs> 너무 맛나? <clears throat> 아, 가야지.
Okay, so I'll hand back exams now. Please make.
I guess that's about cost allocation for natural resources. And I don't think we mentioned that. Yeah, no. But I guess like the concept's the same. It's just like, is it tangible? Is it intangible? Is it natural resources?
오늘도 커피집 하러. Thank you.
Good morning.
아, 목 아파.
집에 갈래요.
Let's have one of each.
Of course.
Thank you. 几点钟？7点钟。
요새 감기 기운도 있고 몸이 좀 허해가지고 보양식 만들었어요. 맛있겠다. 진짜 별걸 다 해먹네, 여기 와서. 신기한 게 목감기약인데 캔디처럼 입에서 녹여 먹어야 돼요.
그리고 이런 식으로 문제들이 다 공유가 돼요. 지난 시험 기출 문제. 그래서 연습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. 더 좋은 거는 답지도 같이 줘서 답을 알 수가 있어요.
아, 찍었다. 친구들이랑 공부하고 있었는데 다들 먼저 가버렸어요. 지금 한 5시 정도 됐는데 저는 1시간만 더 하다 가려고요. 문제 풀고, 그리고 좀 신기한 게 cheat sheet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모르는 거 써서 가져올 수 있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장 쓸 수 있다고 해서 지금 한 장 만들어놨어요.
집에 가야지. 오늘까지만 학교 가면 이제 summer quarter 종강을 해요. 한 5주 정도 수업을 들었네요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시간이 짧다 보니까 과제하고 복습하고 팀플하고 하다 보면은 그냥 시간이 훅훅 가더라고요. 지금도 되게 바쁘고 정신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사람들이 다 가을 학기가 더 바쁘다 그래가지고 아, 가을 학기 어떡하지? 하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. 근데 뭐 어쨌든 여태까지는 저는 좀 재밌었어요. 그냥 학교 다시 다니는 것도 좋았고 뭐 새로운 거 배운 것도 좋았고. 저는 그리고 사실 예전에 브랜드 매니저를 했잖아요. 그 바이어 하면서 브랜드 손익 보고 그런 지표들 관리하고 하는 걸 했었는데 그래가지고 그런지 accounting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그거에 대한 지식이 아예 없거나 좀 처음 배우는 친구들은 조금 고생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친구들 좀 도와주면서 같이 했어요. 마케팅 수업 자체는 엄청 재밌게 들었어요. 총체적으로 마케팅을 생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원래 하던 브랜드 management랑 되게 비슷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거를 학술적으로 배운 건 아니고 그냥 일하면서 그냥 아름아름 눈치껏 배운 거였잖아요. 근데 그래서 그거를 뭔가 한 번에 정리를 해서 약간 가이드라인을 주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확실히 대학교 때랑 다르게 일을 좀 하다가 오니까 아, 이게 이런 식으로 일이랑 연결이 되는구나. 저는 제 연차 때쯤에 온 게 딱 좋은 것 같아요. 한 5, 6년 정도 하고 아, 대충 뭐가 뭔지 알겠다 싶을 때 와야 아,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이런 시너지가 좀 더 큰 것 같아요. 좀 뭐든 적당할 때 오는 게 좋은 것 같다. 뭐 배우는 게 없다라는 이야기도 많은데 애초에 경영경제 바탕이 아니니까 이런 게 다 새로웠는데 만약에 학부 때 이런 걸 들었으면 아, 어차피 들었던 건데 또 듣네? 라고 생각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그 경영경제 했던 친구들 얘기 들어봐도 좀 아무래도 대학원 레벨이니까 depth가 조금 더 있다라고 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뭐 이건 제가 비교할 수가 없어서 뭐라고 명확하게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